자, 일단 매수 신호. 자, 지금 매수에서 나온 첫 번째 매수 신호죠. 자, 일단 장초반 상방 강한 힘 확인하고, 자, 일단 공격적으로, 자, 먼저 한번 잡아보도록 합니다. 자, 시장가 잡으신 분들은 손절라인 30틱.
순간뿐이 아냐 많이 생각했어.
자, 1호일 체결. 자, 5일선 대기하시는 분들도, 자, 손절라인 30틱 잡고, 자, 대응 이어갑니다.
헌데 내 사랑을 줄 수 있는 여잔 너밖에 없어. 차갑고 어두운 험하고 쓸쓸한 세상 속 평생의 동반자로 함께 걸어가고 싶어. Marry me, 내 손 잡아줄래요? Marry me, 나와 평생 함께 할래요? 남은 나의 모든 삶 오직 그대 남자로 살고 싶어요. Marry me darling, 나와 결혼해 줄래요? 내 안에 숨쉬는 아름다운 그대, 영원히 같은 꿈을 꾼다면 얼마나 좋을까. 믿어요 marry me, 그대와 함께하는 매일이 내겐 천국이죠. 나와 결혼해 줄래요?
자, 항셍 단청 완료. 자, 손절라인 조정. 자, 추세 대응 시작합니다.
내리는 날에 우산이 돼주고 오면 빛이 돼주.
골든타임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청실홍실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윌드님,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 지금 항셍, 자, 우리 장초반 지금 시가위 매수존, 자, 지금 패턴 확인 전에, 자, 지금 강한 상방 움직임 확인하고, 자, 좀 공격적으로, 자, 먼저 매수 대응. 자, 일단은 이미, 자, 지금 우리, 자, 60틱 추세, 60틱 추세가 벌써 끝나버렸네요. 자, 일단 추세 청산하신 분들, 자, 모두 축하드리고, 자, 조금 더 길게 가져가시는 분들, 자, 일단 100틱 목표로, 자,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합니다.
다 관심 없잖아.
네, 호랑나비님, 네, 축하드립니다. 천사천사님, 네, 산타마리아님, 네, 축하드립니다.
피곤해 그만 오늘은 놔줘. 더 이상
자, 당일 고점 다시 한번 갱신.
또 다
자, 70틱 움직임 나오고 있습니다.
널 미워하나 봐. 사랑이 잘 안 돼. 떠올려봐도
이야, 100틱, 자, 축하드립니다. 자,